어느 날 갑자기 말이죠. 우리 교실에 엄청난 게 나타났습니다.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도구인데요. 오늘은 이 기술이 교육에 과연 어떤 혁명을 가져올지, 또 그 이면에는 어떤 그림자가 있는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질문은 이거예요. 숙제도 해주고 수업 계획까지 척척 짜주는 이 도구가 교실에 들어왔다. 이거 과연 혁명일까요? 아니면 위기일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고들어야 할 핵심 딜레마인 거죠.
자, 일단 생성형 에이아이가 뭔지부터 간단하게 짚고 갈게요. 우리가 보통 젠 에이아이라고 부르죠. 이건 그냥 데이터 분석만 하는 게 아니고요. 엄청난 양의 정보를 막 학습해서 그걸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글이나 이미지, 음악 같은 걸 만들어내는 말 그대로 창조하는 에이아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긍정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기술이 우리 교육에 어떤 장밋빛 미래를 약속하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가 교육에 가져다 줄 수 있는 핵심적인 이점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급진적인 효율성. 이게 뭐냐면 선생님들의 행정 업무를 확 줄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역동적인 개인화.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딱 맞는 학습을 제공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그러니까 데이터를 보고 더 똑똑하고 빠른 결정을 내리게 도와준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이 세 가지 장점이 누구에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딱 보이죠? 자, 먼저 선생님들. 반복적인 수업 계획이나 채점에서 해방되니까 학생들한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나만의 속도에 맞춰주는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 튜터가 생기는 셈이죠. 그리고 학교 관리자들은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훨씬 효율적인 학교 운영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모두에게 좋은 거죠.
이거 보세요. 이건 정말 구체적인 예시인데요. 특히 서류 작업이 정말 많은 특수교육 현장에서는 효과가 바로 나타나고 있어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선생님들이 학생들 학습 진도 추적하고 복잡한 개별화 교육 프로그램, 그 아이이피, 요약하는데 에이아이를 정말 잘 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아낀 시간 전부를 어디에 쓸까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학생 맞춤형 교육에 쏟아붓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는요, 우리가 시키는 일만 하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에요. 에이전트 에이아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선생님과 함께 고민하고 학습 경험을 같이 만들어 나가는 뭐랄까 지능적인 파트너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정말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밝은 면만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동전의 양면처럼 이 엄청난 약속 뒤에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에이아이가 교육 현장에 던지는 심각한 문제들, 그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아주 복합적입니다. 당장 눈앞에 닥친 과제 베끼기 문제부터 시작해서 에이아이가 학습한 데이터의 편견을 그대로 보여주는 불공정성 문제도 있고요. 또 이거 누가 만든 건지 애매해지는 저작권 문제, 그리고 정말 그럴싸한 가짜 정보를 막 만들어내는 환각 현상까지. 와, 진짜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죠. 저는 이 문장이 핵심을 찌른다고 생각해요. 부정행위의 위기가 아니라 평가 설계의 위기다. 생각해보면 그냥 에이아이로 숙제 베꼈다고 학생들만 탓할 수 있을까요? 혹시 진짜 문제는 에이아이가 너무 쉽게 정답을 찾아버리는 우리의 낡은 평가 방식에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이제는 단순히 암기해서 쓰는 시험 말고 에이아이를 도구 삼아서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형 평가라든지 아니면 학생이 얼마나 깊이 이해했는지 직접 말로 확인하는 구술시험 같은 그런 새로운 평가 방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숫자 한번 보세요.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학부모님 열 분 중 거의 아홉 분이 학교에서 에이아이를 써서 뭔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우리한테 꼭 알려달라는 거예요. 기술을 쓰는 것도 좋은데 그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게 바로 투명성과 신뢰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숫자죠.
자, 그럼 이렇게 문제만 잔뜩 있고 끝일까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이제부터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우리가 가야 할 길, 바로 새로운 전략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교육 정책들을 보면요, 접근법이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유네스코 같은 국제기구는 에이아이로 뭘 새롭게 창조하고 혁신할까, 이 가능성에 집중하고 있어요. 반면에 많은 국내 가이드라인은 어떻게 하면 부정행위를 막을까 하는 위험 관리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거죠. 방향이 살짝 다르죠? 이건 정말 충격적인 숫자인데요. 전 세계 유엔 회원국 중에요, 정부가 공식적으로 이거 우리 교사 연수 프로그램이야 라고 승인한 곳이 사 퍼센트가 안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술은 이미 교실 문을 막 두드리고 있는데 그 문을 열어줄 선생님들을 준비시키는 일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손을 놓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네스코가 교사들을 위해서 아주 명확한 로드맵을 제시했어요. 바로 삼 단계 역량 강화 방안인데요. 자, 일 단계는 습득 단계, 에이아이가 뭔지, 윤리적으로 뭘 조심해야 하는지 기본을 배우는 거죠. 이 단계는 심화, 이제 배운 걸 실제 수업에 적용해보는 단계고요. 마지막 삼 단계, 창조 단계에 이르면 선생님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아예 교육과정 자체를 혁신하고 교육계의 변화를 이끄는 리더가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논의의 핵심은 이겁니다. 바로 교사의 역할.
에이아이 시대의 선생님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바로 이겁니다. 핵심적인 변화. 예전처럼 에이아이를 그냥 도구로 사용만 하는 사용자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에이아이와 함께 새로운 학습 경험을 직접 설계하는 말 그대로 디자이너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에이아이랑 같이 머리를 맞대고 우리 학생들을 위한 최고의 수업을 만들어내는 창조자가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책임감 있는 에이아이 생태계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딱 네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사용 가이드라인. 둘째, 에이아이가 내린 모든 결정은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 셋째, 선생님들께 체계적인 교육 기회와 자율성을 드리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술이 정말 교육적으로 가치가 있는지 평가할 수 있는 새로운 잣대를 만드는 것. 이 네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자, 보세요. 도구는 이미 우리 손에 들어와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기술 그 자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 도구를 가지고 어떤 미래를 만들 거냐 하는 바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는 과연 학습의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게 될까요? 그 질문의 답은 이제 기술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